이번 시간에는 기업 진단 지도라는 과목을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사실 이제 지도자 시험 볼 때 가장 처음에도 말을 했다시피 애를 먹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대부분 수험생들이 이 기업 진단 지도에서 점수를 많이 까먹어요. 그래서 전략을 어떻게 하냐면 다른 데서 70점, 70점 받고 여기에서 40점 목표로 평균 60점 목표로 공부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뭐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처음 접해본 부분이 있는데 누구나 처음부터 공부하는 거니까 또 하다 보면 또 이거 하면서 다른 책도 찾아보고 하면 아직까지 우리한테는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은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말고도 지금 기존에 수험생들이 굉장히 전국적으로 많아요. 이걸 보려고 하는 분들이. 이게 왜 많냐? 이게 경력이라든가 이 자격 요건이 없어요. 기술사는 경력 5년인가 7년인가 이게 있어야 되는데, 산업기사는 7년이고 아마 기사가 5년이고 그럴 건데, 이건 그런 뭐 경력이고 뭐고 자격 요건이 안 돼. 아무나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이걸 한번 도전해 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직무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기 전에 내일 그 2학기 개강 총회인가? 내일. 그 개강 총회 갈 사람들은 가고, 대학 생활할 때 즐길 것도 즐겨야 되지만 나는 우리 내 수업을 듣는 건설안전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그런 것도 누리면서 이 좋은 자격증도 취득하고 또 취업도 잘하고 연봉도 많이 받고 그래가지고 진짜 재밌고 즐거운 시간은 취업하고 나서 누렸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취업을 잘하고 연봉 많이 주는 회사, 그리고 그런 회사에 들어가려면 내가 뭔가 머릿속에 실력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연봉만 많이 받고 입사를 한들 괜히 천덕꾸러기 되고 눈치 보고 오래 못 다닙니다.
진짜 실력을 충분히 쌓아가지고 입사를 해서 뭔가를 보여주면서 승승장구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1번 한번 문제 볼게요. 그 직무 관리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자, 직무 분석이란 직무 관리에 대해서 먼저 이걸 볼게요. 자, 직무 특성 이론 해가지고 핵심 직무 특성 이론은 그렉 올드햄과 리차드 해크만에 의해서 70년대와 80년도 초에 개발된 이론이다. 두 번째, 직무 성과, 직무 만족과 같은 요인들이 어떻게 직무의 특성에 의해 영향을 받는지를 잘 설명해주는 이론으로서 올드햄과 해크만은 핵심적인 5가지의 직무 특성이 개인의 심리 상태에서 영향을 미쳐 직무 성과를 결정짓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그 과정에서 개인의 성장 욕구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한다고 보고 있다. 여기서 이제 두 번째는 직무 성과, 직무 만족에서 성장 욕구, 중요 변수 이런 게 이제 중요 타이틀이 되겠고, 세 번째는 직무 특성의 조절을 통해 반복적이고 기계적인 직무로부터 비롯되는 직무 불만족 등을 고려 최소화하고 개인적인 성취감, 만족감 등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데 활용된다. 네 번째, 산업심리학 용어로 직무를 가지고 있는 특성이 개인의 내적 심리 상태에서 영향을 주어 생산성, 직무 성과 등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이다. 이게 개요입니다. 네 가지가. 그리고 직무 특성 5가지. 기술의 다양성, 과업 정체성, 과업 중요도, 자율성, 피드백, 이 5가지예요. 그리고 직무 특성의 영향. 5가지 직무 특성은 잠재적 동기 지수로서 그 직무에 대해서 부여하는 의미, 책임감, 직무에 관한 지식과 같은 개인적 심리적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 구체적으로 기술의 다양성과 직무 정체성, 직무 중요성은 직무 의미에 영향을 주어 자율성은 직무에 대한 책임감, 피드백은 직무 지식에 영향을 미친다. 심리적 상태는 다시 직무에 대한 내적 동기, 작업수행, 결근을 이직률, 직무 만족도와 같은 직무 성과에 영향을 준다. 네 번째, 개인의 성장 욕구가 높을수록 5가지 직무 특성의 효과적 조절을 통한 내적 만족감, 동기부여의 증진이 더 많이 나타난다. 그리고 직무 특성 활용, 직무 특성 이론은 직무 특성의 조절을 통해서 개인의 심리 상태와 성과를 향상시키는 전략으로서 산업 및 조직 심리학, 행정학, 교육공학 등 쭉 내가 다 읽으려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직무 특성 활용, 직무 특성 이론 한계, 자, 이런 걸 보시고 이 문제로 가면 직무 관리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걸 했죠. 자, 그러면 직무 관리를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직무 분석이란 직무의 내용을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인사관리에 필요한 직무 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이다. 맞는 말입니다. 직무 설계는 직무 담당자의 업무 동기 및 생산성 향상 등을 목표로 한다. 맞는 말이고요. 직무 충실화는 작업자의 권한과 책임을 확대하는 직무 설계 방법이다. 맞죠? 핵심 직무 특성 중 가업 중요성은 직무 담당자가 다양한 기술과 지식 등을 활용하도록 직무 설계를 해야 하는 것을 말한다. 직무 평가는 직무의 상대적 가치를 평가하는 활동이며 직무 평가 결과는 직무 급의 상정에 활용된다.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밑에 그 해설을 한번 좀 읽고 와요. 이제 저하고는 문제하고 답을 풀어가면서 좀 진도를 빨리 나갈게요. 해설을 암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절대 눈으로 그냥 읽어요. 자, 노동조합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리고 이 기업 진단 지도에 대해서는, 내가 2학기 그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노트한 걸 여러분들한테 다시 파일로 한번 더 드릴 거예요. 이게 좀 쉽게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 그걸 한번 보고 하면 될 거예요. 노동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직종별 노동조합은 산업이나 기업에 관계없이 같은 직업이나 직종 종사들에게 의해 결정된다. 맞아요. 요즘은 노동조합이 노조가 3명 이상만 모이면 이제 신고를 하면 결성이 돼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특히 건설 쪽에 노조가 엄청 많아요. 옛날 이 건달 하던 분들이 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노조 쪽으로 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건설 현장에 와가지고 막 이런 협박도 하고 막 공갈도 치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인원, 이제 공사하는 인원들을 놓고 거기에서 노조비를 띄죠. 노조비를 띄어가지고 그걸 착복도 하고. 근데 이 노동조합이라는 건 실질적으로 근로하는 근로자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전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노조를 한번 싹 잡들이 한 적이 있죠. 그래가지고 요즘은 좀 약해졌는데 또 이번 이재명 정부에 와갖고는 그런 노란 봉투법이라고 이런 게 생겼죠. 이렇게 통과가 되고 그 노란 봉투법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정우 알아?
예?
노란 봉투법.
들어는 봤어요.
우리 그 안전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그 노란 봉투법 정도는 알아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찬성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노란 봉투법이 그 노조가 잘해서 그걸 진짜 근로자들을 위해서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걸 역이용, 악이용하면 그냥 사업주만 또 죽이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 국회에서 통과돼가지고 정부에서 했으니까 그걸 앞으로는 이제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노란봉투법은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됐지? 직종별 노동조합은 산업이나 기업에 관계없이 같은 직업이나 직종 종사자들에게 결성된다. 맞아요. 산업별 노동조합은 기업과 직종을 초입하여 산업을 중심으로 결성된다. 맞죠? 산업별 노동조합은 각종 간 회사 간의 직종이라든가 회사 간의 이해의 조정이 용이하지 않다. 맞아요. 기업별 노동조합은 동일 기업에 근무하는 근로자들에 의해서 결성이 되죠. 기업별 노동조합에서는 근로자의 직종이나 숙련 정도를 고려하여 가입이 결정된다. 아니죠? 이게 5번이 답이죠. 자, 기업별 노동조합에서는 근로자의 직종이나 숙련 정도를 경험 정도를 고려해서 가입을 결정하는 게 아니고 입사를 하면 어느 정도 구간 그런 수습이라든가 이런 게 지나가면 자동으로 노동조합에 가입되는 경우가 있고, 또 원해서 가입이 되는 경우가 있고 입사하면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노조가 있고 몇 가지가 돼요. 이것도 제가 정리해서 나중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2번의 노동조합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답은 5번입니다. 직종이나 숙련, 경력 정도에 고려해서 가입이 결정되는 건 아닙니다. 아시죠? 자, 해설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한번 시간 될 때 읽어보세요. 자, 문제 이런 거, 이 정도는 풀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조직 구조 유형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기능별 구조는 부서 간의 협력과 조정이 용이하지 않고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이 느리다. 사업별 구조는 기능 간 조정이 용이하다. 사업별 구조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의 축적이 용이하다. 이게 좀 이상하죠? 네 번째, 매트릭스 구조에서는 보고 체계 혼선이 야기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매트릭스 구조는 여러 제품 라인에 걸쳐 인적 자원을 유연하게 활용하거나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답은 3번, 사업별 구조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 축적이 용이하지 못합니다. 여기 그 조직의 종류 및 특징이 나옵니다. 프로젝트 조직, 사업부제 조직, 팀 조직, 매트릭스형 조직, 위원회 조직. 여기 조직의 종류 및 특징을 눈으로 한 두어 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JIT 생산 방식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간판을 이용하는 푸시 시스템. 처음부터 이상해. 생산 준비 시간 단축과 소로트 생산, U자형 라인 등 유연한 설비 배치, 여러 설비를 다룰 수 있는 다기능 작업자 활용, 불필요한 재고와 과잉 생산은 배제해야 되겠죠. 간판을 이용한 푸시 시스템은 그리 좋은 시스템이 되지 못합니다. 이 해설 보면 그 JIT라는 건 이제 적기 생산 방식인데, 그 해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메슬로우 욕구 단계 이론 중 자아 실현 욕구를 조직 행동에 적용한 것은 도전적 과업 및 창의적 역할 부여. 자, 자아 실현, 메슬로우 욕구 단계 중 최고 단계입니다. 이 자아 실현 욕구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가 있는데 5단계예요. 조직 행동을 활용하는 도전적 과업과 창의적 역할 부여, 타인의 인정 및 칭찬, 화해 친목 분위기 조성 및 우호적인 작업팀 결성, 안전한 작업 조성 및 고용보장, 냉난방 시설 및 사내 운영 식당 등은 이 밑에 메슬로우 욕구 단계 이론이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6단계 설 보시면 6단계는 여러분들이 자주 좀 줄쳐놓고 보셔야 돼요. 1단계 생리적 욕구, 인간은 무조건 살아야 된다는 욕구가 생리적 욕구예요. 그래가지고 1단계가 그거고, 이 두 번째는 안전의 욕구, 사람은 안전해야 살 수 있다는 그런 욕구, 그 세 번째가 사회적 욕구, 네 번째가 자아 욕구, 다섯 번째가 자아 실현의 욕구. 6단계까지는 여러분들이 알 필요 없어요. 자아 초월의 욕구인데, 그 5단계까지만 아셔도 돼요. 그 그림까지 나와 있죠. 그래가지고 그런 그림이랑도 자주 보고 색연필로 쭉쭉 쳐가지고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문제 풀이하고 해설을 같이 봤는데 내가 그 해설까지 같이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이 드네. 그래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문제하고 답하고 중요한 것만 해설을 같이 읽어보고 하고 불필요한 건 좀 생략 스킵해가지고 넘어가고 진도를 좀 빨리 갈 수 있도록 하고, 이 갔다 와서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방법도 하고, 시간이 남으면 여러분들 내년 3월 첫째 주 1일 날 보는 산업안전기사라든가 건설안전기사 이런 좀 그 자격시험도 볼 수 있도록 좀 같이 한번 도와주고 할 테니까 그렇게 하고, 그 지도사는 덤으로 하나씩 꼭 따가지고 졸업할 수 있도록, 지도사 따면 나한테 다 와야 돼. 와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고 가야 돼. 아시죠? 오늘 좀 일찍 끝나는데 가서 날씨도 웅충하고, 또 친구들하고 오래간만에 봤으니까 좀 놀고 그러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했어요.